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오브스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오브스코인 현재 41.90원에서 장대 양봉이 출현해 주면서 상승 주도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43.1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오브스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9월 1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70000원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338300 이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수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8시 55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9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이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273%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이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200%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급등이 임박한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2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브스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오브스코인 현재 긴 시간 동안 이 바닥권 그리고 이 상단 채널 박스권 안에서 긴 시간 동안 횡보를 만들어 왔고요. 현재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저점을 올려주면서 큰 거래량과 동시에 이 상단 위에 있는 장기 이평선 이 돌파하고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즉 이 손바뀜 세력 진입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며칠 전부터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이 엽전 코인들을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룸 네트워크 코인 그리고 이 STP 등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현재 오브스코인 역시 이 엽전 메타 순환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습니다. 현재 오브스코인은요, 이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고 이 상승은 이 단기 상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다 해서 지금 이 구간에서 또 이 무지성으로 진입하신다면 이 손익비가 굉장히 risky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초보자 영역은 아니고요. 이 캔들이 이 4시간봉 지지 여부를 확인하면서 스탑 로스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고 반등을 가져가는 전략 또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분명 되돌림, 눌림 구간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 기준으로 0.786 또는 618 이 되돌림 구간 부근에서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가면서 이 평단은 낮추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주체 세력의 이 거래량 이탈을 확인 후에 매수 진입을 해야지만 결국은 이 추가 상승으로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주체 세력 지속적인 매집 확인과 그리고 혹시 모를 세력의 단기 이 펌핑 후에 한탕 해먹고 수익화 해버리는, 그러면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움직임, 이런 모멘텀 또한 최근에 잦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께 정확한 이런 되돌림 자리, 이 단기 지지 라인을 형성해 주면서 주체 세력이 이 재매집이 들어오는 이런 확실한 자리에서 진입하셔야 하니까요. 이번 기회는 놓치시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오브스라고 남겨주시면요, 오브스코인 앞전 구간에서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오브스코인 신규 진입을 해서 수익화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최저가 타점, 리스크 관리 방법, 최종 목표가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정확한 이런 turnaround 상승 국면 직전의 구간에서 포착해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브스코인, 이 엽전코인 상승을 주도해 주었었던 룸 네트워크 그리고 STP, 이 스톰엑스 등 이 조막손 세력들이 1차 물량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주목받지 못하고 있었던 이 엽전 코인들, 예를 들면 오브스 코인이 되겠죠. 이 매집이 들어오면서 핸들링 준비가 완료되었다라고 보여지고요. 현재 이 저점 구간에서 단번에 이 강한 장기 이평선, 이 돌파 안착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은 단발성 상승이 아닌 숨 고르기 후에 이 룸 네트워크 STP 코인처럼 큰 상승을 주도해주는 강한 펌핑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으로 개미 터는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힙소 패턴이라고 하죠. 가짜 하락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이 주체 세력 이탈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무너질 수 있는 이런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